멤버들 중꼭 반님과 동거를 해야 한다면 누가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으며 반님은 어떤 멤버분들과 동거를 하고 싶고 이유가 무엇인지 음, 전안 하고 싶어요 영고백 1차임 입... <laughs> 네, 상인데 영고백 3차임이야 이거 아니야 일단 고백을 한번 해봐 자 누구랑 같이 살고 싶어 루루루뚜뚜루루루루루루루루 나쟤는 일단 아니야. 눈을 감아 주세요. 아, 음. 뒤에 설겠습니다. 아 싫어. 설은 <laughs> 더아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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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서른 거다. 웃음> 싫어. 아 미친. 제발. 얼굴이 밝게지는 걸. <laughs> 눈 언제 떠요? 세 타면 떠 주십시오. 제발. 하나, 둘, 셋. 응? 응? 어디 갔어? 아깝다 어디가 비명 지서 넘어갔어 진짜 개 싫어하네 어디가 이유가 뭔가요 이유가 이유요? 부려먹기 좋아서겠지 그것도 있는데요 그것도 있는 짜증나 일단 심심하진 않을 것 같아 왜냐면 일단 살면은 반짱 밥 먹어야지 반짱 운동 가야지 반짱 일어나 반짱 청소해야지 너. 너무 힘들 것 같고 쇼키랑 음. 살면은 하루종일 내 귀에서 피가 날것 같아 난잔소리에잔소리에 잔소리에. <laughs> 아니 반짱 밥을 또안 먹어 아 내가 청소하라 했지 반짱 아니 컴퓨터 언제까지 하는 거야 반짱 시끄럽다고 잠좀 자자 반짱 약간 이런 류의 이미지가 있을 것 같고 태린은 <laughs> 내가 이길 수 있어 일단 음. <laughs> 그리고 동물 애집도 같이 할수 있고. 음. 같은 걸또 즐길 수 있으니 오히려 더 좋은 음, 거맞아 그리고 아, 옆에서 음. 이제 테니 게임 할때 옆에 슬쩍 가서 아, 그거 뭐 그렇게 한다는데. 아, 거기서 옆. 그건 하지. 싫어. 그냥 괴롭히기 심산으로 될 거다. 그러니까. 있네. 근데 만만하다 이거지. 귀엽잖아. 그리고 재밌잖아, 반응이. 난 오히려 한다면은 네명다 같이 숙소 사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. 어, 어, 어. 왜? 각자 방 있고. <laughs> 응. 각자 방이 있으면은 뭐. 응. 근데 나는 숙소 생활에 의미가 없다고 봐. 나도. 나를 못봐 어? 방에서 안 나오니까 어. 그리고 패턴이 좀 다르지 않나? 아니야 맞아. 근데 이게 그거는 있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서로 한 번씩 오며 가면 이제 내가 지금 친구들이랑 같이 살잖아 음흠. 음흠. 끝나고 나서 되게 친구들이랑 같이 얘기하면서 같이 맛있는거 먹고 그런 시간들이 좋더라고 근데, 근데 그거 부러워 보이긴 했어 저도 츠엣님 집에 갈 때마다 음. 토모놀이들이 음. 이제 바, 저를 반겨주는데 음. 약간 부러웠어요. 따뜻해. 친구도 많고 음, 애들 착하고 맞아. 해가지고 나 만약 에 소생활하면은 화장실 가는 거랑 씻는 거랑 배달 시킨 거 가지러 가는 거 말고는 없을 것 같은데. 아이고. 나가는 게. 아니야 이게 그냥 같이 살게 되면 <laughs> 억지로라도 그 하게 돼. 가, 그래. 이제 갑자기 끌어내야 돼. 방문에 거야. 이래. 오 어, 깜짝이야. <laughs> 그럼 이제 나가서 왜 이러면 반장. 뭐 시킬 건데 먹을래? 맞아 근데 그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해. 맞네. 그말 하는 거왜날날거 같냐? 그런 어, 이제 <laughs> 약간 말투가 <laughs> 초키님이였네. 어, 그래서 내가 못뭐 먹게. 나와서 같이 먹게. 말라탕? 이러면 좋아. 말라탕. 뭐 넣을 건데? 뭐 빼줘. 나는 숙주 싫고 나는 고기, 고기 싫어. 이러면 이제 고기 많이. 그 오면 부르게 나와. 응. 이러고 이제 문 닫고 이제 동물연습하다가 컴퓨터 하나 이제 다시. 반장 나와 말라탕 왔어. 아니야 아니야 응. 아니야 아니 거기서 틀렸어 이제 그 다음은 야 음식이 왔으면 나와가지고 좀젓가락을 넣든지 해. 숟가락을 넣든지 해라 이거야 <laughs> 맞 가만 앉아 있다 그냥 묵기만 <laughs> 이렇게 딱 가는 거죠. 어. 그러면서 포기한 걸 <laughs> 음. 테리랑 납세 부르러. <laughs> <laughs> 우리 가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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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맛있겠다. 이제 부안해 나온 지. 아니 우리는 이제 그내 얘기를 듣고 보인다. 옆에서 들으면서 옆에서 아 추행님 어, 저희 빨리 나가주세요. <laughs> <laughs> 아니야 <laughs> 내가 봤을 때는 그거야. 반장 봐봤어. 어 잠시만. 아, 아, 나, 뭐안 나와. 한세번 정도 해세 번. 야 나오라고. 그리고 내가 이제 타이어 번지시. 그냥 우리끼리 먹는 거 어때? 그럼 먹자. 그리고 잠깐만. 어 잠깐만. 그냥 <laughs> 그럼 이제 가만히 있다가 <laughs> 너가 말해 그렇게 해몇번 해볼래 야, 몇번 아, 어, 해볼렀냐고 어, 야 다, 다다 그날로 스타 이제 해체 해체야 그거. 알겠지 알겠지 <laughs> 어. 이제 그날로 해다 이제 모르겠다. 그러면 안 된다는 <laughs> 거 알겠죠 어, 나 이제 음, 알겠로 따로 답시다 우리 네 어. 따로, 따로 사는 걸로 평화롭게 모두의 평화와 행복을 위해 그러도록 하자.